픽업 포인트.
안녕하세요, 띠띠입니다. 오늘은 발리 남부 쪽 내려왔습니다. 첫 번째로 온 곳은 가루다 위시누 켄카나. 이름도 어렵다. 가루다 위시누 켄카나. 힌두 조각상이 있는 엄청 큰 공원입니다. 도착해서 저 조각상 근처까지 가는 free 셔틀버스를 탔어요. 간다. 출발했다. 출발. 소지품 검사를 살짝 하네요. 여기 또 티켓을 사야 돼. Regular 12만 5천 루피아. 아, 드링크가 포함되어 있습니다. 저는 트래블로카라는 사이트에서 10만 루피아에 구매했습니다. 바우처 10만 루피아. 바꿀 필요 없고 이 스캔 정보만 있으면 되는 것 같아요. 비슈누와 그 두 부인입니다.
이게 비슈누라고요?
비슈누 아이가? 여기가 비슈누하고 기루다. 가보자. 입장.
아, 무조건 버기를 타야 되는 거야?
아, walk는 밖으로.
아, walk는, 아.
저희는 버기를 안 타고 걸어가기로 했습니다. 으, 뜨거. 저기로 가나 보네. 게이트. 여기서 이렇게 가면 안 되겠나. 제 게이트 있다. 입장 게이트. 하하. 와, 대박이다. 아, 야, 멋지다. 가루다입니다. 아, 저기 보이는 게 독수리 같이 생긴 게 가루다입니다. 아, 여기로 들어가는구나. 들어가 봅시다.
Oh, a different ticket? Yes. You can stand here. Yes, please.
찍고 입장했습니다. 길이 그대로 딱 따라가면 되게끔 돼 있나 보다. 물이 다 빼놨다. 이쁘게 돼 있네. 이야, 비슈누 동상입니다. 이야, 크다. 아, 인도네시아다. 이야, 크다. 여기를 지나서 여기로 가면 이제 또 가루다. 야, 멋지다. 아, 이것도 안 하네. 가루다 시네마. 아, 원래 여기 가루다 시네마에서 20분간 영상을 보여준 게 있다고 했는데 공사하네. 이씨. 가루다. 이야, 이건 뭐야? 가루다 알인 거야? 지형을 어떻게 이렇게 깎아놨지? 야, 야, 멋지다. 아, 이쪽도 멋진데.
우와, 멋지다. 하이라이트입니다. 가루다에 타고 있는 비슈누. 4만원을 내고 buggy car 티켓을 끊으면 저걸 타고 저 위에 제일 위에 있는 제일 큰 동상까지 가지나 봅니다. 저는 걸어갑니다. 4만원 아끼자. 조금 부럽긴 하다. 조금 부럽긴 하다. 이게 인도네시아에서 가장 큰 동상이라고 합니다. 아, 크다. 걸어와도 뭐 괜찮네요. 크게는 안 힘들고 깔짝 조금 힘들어요. 조금. 도착. 아, 대단히 큽니다. 안에 들어가 볼 수 있으니까 들어가 봅시다.
Nanti bapaknya sendiri yang ngambil ya.
짐검사를 합니다. 짐검사.
So it has like the gods, like the god of creation, the god.
올라가는 건 23,000원 정도네.
전망대 맞죠?
올라가는 거.
아까 엘리베이터 타고 올라가길래.
안 가지. 씨. 2만원 돈에 전망대 안 올라가는 건 별로인 것 같아요.
여기 끝인가?
끝이지.
커피 마시러 가죠. 맛있는 커피 마시러.
잘 보고 갑니다. 동상의 웅장함을 한번 보러 오는 곳입니다. 크다 커. 야, 안녕. <laughs> 잘 있어요. 가요. 이건 원래 쫙 바위가 다 덮여 있었는데 자른 건가, 가운데를?
저도 그 생각했어요. 이거 자연적인 건 아니겠지?
잘랐겠지?
자르는 것도 어려울 것 같은데?
어려워도 잘라야지 뭐. 티켓에 그거 free 음료.
Free 음료?
티켓에 포함된 free drink, refresh drink를 마시러 갑니다. 아, 여기야? 여기서 드링크 한 잔이 무료. Refresh drink가 뭘까? 공짜니까 먹어봐야지. 아, here.
그냥 물.
아,
아이스티.
아이스티.
아이스티가 맛이 좀
맛이 뭐, 아씨, 뭐라.
영 아닌데?
아씨.
그냥 스타벅스 가서 커피 마시세요.
<laughs> 참, 난 또 뭐 엄청 대단한 거 주는 줄 알았네. 씨. 커피 마시러 갈 거예요. 5만 루피아에 여러 가지 허브티와 이제 커피를 마실 수 있는 장소입니다. 커피 마시러 가자. 목적지에 도착했습니다. 커피집입니다.
Oh, yes, okay.
예, coffee and tea.
Yes.
Yes, yes. 부킷사리라는 곳입니다. 부킷사리. 여기 루왁 커피와 허브차들을 즐길 수 있습니다.
I will explain the process of making. This is a Robusta coffee bean.
아, coffee bean.
Usually when the farmer will collect it when it has color red. We had the vanilla vine.
바닐.
No, not the tree, but the climbing one
아,
Yes.
is the vanilla. This is the cinnamon tree.
Cinnamon tree.
We cut the trunk, we dry the
Cinnamon tree. 사양 고양이.
nocturnal animal. So it sleeps during the day and active at night.
귀여워.
It also omnivore, so it eats meat, fruit, and also coffee bean. It has strong sense of smell, so it can eat the, but it only eat the first layer of the coffee.
빙글빙글 돌아. 귀여워. 근데 좀 불쌍해.
또 다양한 고양이가. 또 얘도 불쌍하게 생겼네. 얘는 날카롭게 생겼다. 싸움 잘했니?
얘는 좀 잘할 것 같이 생겼는데?
날카롭게 생겼다. 귀엽긴 하네. 근데 좀 갇혔으니까 역시나 불쌍해 보인다.
불쌍해 보이긴 해.
예.
For sample and testing.
Sample tasting. 예.
But if you want to try the luwak coffee, it
예.
루왁 커피 한 잔씩 마시고.
only 50,000 rupiah per cup. Yeah?
예.
You want to try? For the luwak coffee?
예. 예, 루왁 커피 2 1 1.
Two, yes.
예.
Yes. Please wait, I'll bring the drink.
오케이, thank you.
Okay. Welcome.
총 15가지의 tea를 제공해 줍니다. 이 taste로. 그 다음에 여기 루왁 커피 한 잔씩. 오, 설명도 잘해주고 55,000원에 루왁 커피 한 잔에 이제 각종 tea들 맛보기까지 해잡니다. 좋은 것 같아. 야,
Nah, the name start from number 1 to 5,
아, 1, 5,
아, 오케이,
6, 10, 11,
6, 10, 11, 15.
오케이.
아, 오케이.
All of it already sweet, except for number 10, the Bali coffee.
아, number 10 is 발리 커피.
Number 10.
아,
<laughs>
Please enjoy your drink. I'll bring the luwak soon.
Thank you.
오케이. Thank you.
Thank you.
You're welcome.
발리 커피는 가위바위보 해가지고 진 사람이 먹죠.
차를. <laughs> 야, 이쁘다, 근데.
아, 밑에도 써있네.
아, 적혀있네. 망고스틴, tea.
개맛있어.
어?
개맛있어.
뜨거. 개맛있어. <laughs> 와, 진짜 맛있다.
맛있어. Lemon grass tea. 이야. 아, 근데 여기는 Cassava chip.
And the cassava chip, yeah?
Thank you.
Now for
한 입 먹어볼까?
아, 이게 그거네. 어제 약간 커피를 이런 식으로 먹나? 여기는? 딱 봐도 여기 가루 있을 것 같은. 아, 있네.
맛있다. 맛있다.
발리 커피 맛 아니에요?
아니다, 아니다, 아니다. 다르다. 확 다르다.
썰고.
카사바치. 맛있네, 이것도.
이게
여기 추천합니다.
한국에서 먹었을 때랑 맛이 좀 다른 것 같긴 해요.
커피도 맛있다. 커피 맛있다.
발리 오셔가지고 울루와트 사원을 가게 된다면 가는 길이 있거든요. 5만 루피아에, 그러니까 약 한 4,500원이에요, 한국 돈으로.
4,500원. 커피 침전물이 이렇게 남습니다. 와, 이렇게 많이 넣으니까
4,500원에 이렇게 휴식도 취하면서 커피 한잔하고
진하지. 허브티 시식도 하고
괜찮은 것 같아요.
커피를 마신 다음에
100,000. Thank you.
아, sorry. 사라고 일로 이동시키네요. 차 종류 그리고 커피. 우리는 장기 여행자라서 살 수가 없어요. Sorry. 그럼 이동하겠습니다. 이동하겠습니다.